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른 아이티 이피입니다. 드디어 갤럭시 노트9 제품과 LG V40 씽큐 제품을 비교하는 세 번째 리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일 차 리뷰는 제가 디자인 등을 중심으로 해서 일곱 가지 부분을 두 제품을 비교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 차 리뷰는 제가 두 제품을 배터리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리뷰는 약속드린 것처럼 카메라 리뷰입니다. 카메라 리뷰 어떻게 진행을 해볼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냥 사진만 둘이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좋겠지만 카메라들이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먼저 각 제품에는 어떤 카메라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고 그리고 두 제품으로 촬영한 사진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두 제품으로 제가 가능한 많이 찍어 보려고 노력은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워낙 그 사진이라는 게 색감 등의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두 제품 중에 어떤 제품의 색감 등이 마음에 드신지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기능부터 살펴보고 두 제품으로 촬영한 결과물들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갤럭시 노트9 제품의 카메라 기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모드는 자동 모드입니다. 자동 모드고 여기 곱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망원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후면에 두 개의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어서 이렇게 자동에서도 이렇게 일반각 그리고 망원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능들을 살펴보면 파노라마 촬영을 옆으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파노라마 촬영을 할 수 있고, 프로라고 해서 보시는 것처럼 조리개, 화이트 밸런스, 에이에프 등을 셔터 스피드까지 아이에스오도 있고요. 조절을 하면서 촬영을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죠. 그리고 라이브 포커스라고 해서 아웃 포커싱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사진들은 제가 뒤에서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포커스 기능은 보시는 것처럼 배경 흐리기 영부터 칠까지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 슬로우 모션 촬영이 가능하죠. 이 버튼을 누르면 사각형 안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슈퍼 슬로우 모션 영상이 자동으로 촬영되는 그런 기능 자동이 있고, 수동이라고 해서 원하는 순간에 이 버튼을 눌러서 사용을 하는 기능, 그리고 영 점 이 초 고화질, 영 점 사 초 일반 화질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동에서는. 그리고 에이알 이모지라고 해서 다양한 이모지를 만들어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퍼랩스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그러면, 그리고 모드를 전환할 때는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스와이프하는 형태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진 크기는 사 대 삼 그리고 십육 대 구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사 대 삼은 천이백만 화소, 십육 대 구는 구백십만 화소, 그리고 네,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동영상은 포케이 육십 에프피에스까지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앞서 보신 것처럼 그 슬로우 모션 촬영도 가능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장면별 촬영 최적화 기능이라고 해서 음식, 인물, 꽃, 실내, 동물, 풍경 등을 자동으로 최적화해서 촬영해주는 그런 기능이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디알도 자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촬영을 하는 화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좁게 셔터를 이렇게 보이게 사용할 수도 있고, 전체 화면으로 선택을 해서 셔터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LG V40 씽큐 제품의 카메라 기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메라를 켜면 이렇게 자동 모드로 선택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구글 렌즈, 아웃포커스, triple shot, 에이아이 카메라라는 기능을 사용을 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고, 아웃포커스 기능은 앞서 갤럭시 노트9 제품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배경 흐림 효과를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그리고 다른 기능을 선택을 할 때는 이렇게 백 버튼을 눌러서 기능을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품 상단에 보면 이 제품은 이렇게 세 가지 아이콘이 있는데, 이 아이콘을 통해서 트리플 카메라, 후면에 있는 트리플 카메라를 이렇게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초광각, 그리고 일반각, 망원 촬영이 가능합니다. 재밌는 기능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트리플 샷 기능이라고 해서 보시면 연속으로 이렇게 세 개의 화각으로 촬영을 하고요. 그리고 보면 네, 비디오, 동영상도 하나 촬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효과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다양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네, 이런 식의 효과를 적용해서 새 파일로 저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드라는 기능을 눌러보면 자동, 그리고 전문가 모드, 비디오 전문가 모드, 시네 비디오, 그리고 음식, 슬로우 모션, 파노라마, 그리고 플래시 jump shot, magic photo, 에이알 shortcut이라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음식을 한번 선택을 해보면 이렇게 음식을 촬영하는데 최적화된 그런 모드를 제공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카메라를 통해서 앞 이런 뭐 자동, 그리고 음식 등을 촬영할 때는 음식, 그리고 인물을 촬영할 때는 인물 등의 최적화된 모드로 촬영을 해주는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설정에 가보면 슈퍼 브라이트 카메라를 어두운 곳에서 선명하게 촬영할 수 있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에이치디알 자동으로 적용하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비디오 유에이치디 육십 에프피에스까지 촬영하실 수 있고, 그리고 사진은 사 대 삼에선 천이백만 화소, 십육 대 구에서는 구백이십만 화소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두 카메라로 촬영한 결과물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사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각 차이 등은 앞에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색감 그리고 퀄리티 중심으로 살펴볼게요. 확실히 두 제품 다른 사진의 색감을 보여주고 있죠. 두 번째 사진은 제가 연어를 촬영한 사진인데 동일한 공간이지만 이 연어를 표현하는 질감 등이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역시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하게 촬영했지만 왼쪽 사진이 좀 더 밝게 화이트를 표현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사진 정말 같은 공간인데 전혀 다른 느낌으로 촬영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사진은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여기가 어딘지 아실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그 엘리베이터 아래쪽 부분의 색감, 이런 화사한 색감이 왼쪽 사진이 좀 더 화사하게 촬영이 됐어요. 근데 이런 사진을 확대를 해보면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가 이러한 그 멀리 있는 원경등도 좀 더 퀄리티 있게 표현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둘 다 LG V40 씽큐 체험존에 가서 촬영을 한번 해본 사진이고요. 이 사진을 봐도 네, 색감을 표현하는 게 두 카메라가 생각보다 차이가 크더라고요. 보시면 저 문 테두리에 있는 이런 색감을 표현한 게 왼쪽에 있는 사진이 좀 더 진하게 원색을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색감의 표현은 이 사진을 보면 좀 더 명확한데요. 왼쪽에 있는 카메라가 이런 원색 등의 그 발색을 잘 해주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좀 더 강조를 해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사진을 봐도 이런 색감의 표현을 잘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저쪽 그 상가 라이트 오른쪽에 매달려 있는 이 등이나 이 나무 색깔 등의 표현 등에서 보면 확실히 왼쪽에 있는 카메라가 좀 더 화사하게 그 표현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고 오른쪽이 조금은 더 현실적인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확대를 해보면 확실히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가 좀 더 이런 폰트 표현 등이 이런 빛 등이 뭉개지지 않고 표현을 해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사진을 저희가 카메라로 그냥 봤을 때 그리고 확대를 해서 볼 때의 차이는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은 야경 사진인데 이 사진은 또 두 카메라가 조금 달라요. 즉 전체적으로 야경은 동일하게 촬영한 사진이지만 왼쪽에 있는 카메라가 좀 더 노이즈가 적게 촬영이 됐고 특히 저 휘트니스라고 써있는 이 메인 건물 말고 왼쪽에 있는 건물들을 보면 이런 노이즈 처리 등은 이 야경에서 왼쪽에 있는 카메라가 더 잘 표현을 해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카메라 중에 어떤 카메라가 LG V40 씽큐 제품이고 어떤 카메라가 갤럭시 노트 나인 제품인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왼쪽에 있는 카메라가 LG V40 씽큐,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가 갤럭시 노트 나인 제품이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메라는 색감을 어떤 색감을 더 선호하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분명 이 사진들을 보고도 각각 판단하는 기준은 조금씩 다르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갤럭시 노트9 그리고 LG V40 씽큐 제품으로 촬영한 사진 그리고 카메라 기능들을 살펴봤는데요. 국내 제조사들의 플래그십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중에 둘 중에 어떤 제품을 선택을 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리뷰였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퓨티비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의 비교 리뷰도 전해드릴 예정이고, 늘 마찬가지로 국내 최초 리뷰 등을 비롯해서 다양한 소식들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